에이씨, 뒷땅이네.
분명 연습장에서는 소리도 좋고 느낌도 완벽했는데 왜 잔디 위에만 서면 공보다 땅을 먼저 치게 되는 걸까요? 똑같은 스윙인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답답하셨을 겁니다. 사실 여러분은 연습장에서부터 이미 뒷땅을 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스크린이나 연습장 매트는 뒷땅을 쳐도 클럽이 미끄러지면서 공을 맞춰주거든요. 잘 맞았다는 착각이 필드에서의 처참한 스코어로 이어지는 겁니다. 연습장에서는 싱글인데 필드만 가면 백돌이가 되는 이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필드에서도 정타만 따박따박 때리는 비결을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리 주말 골퍼들이 프로들처럼 하루 4시간씩 연습할 수 있을까요? 생업도 바쁘고 가정도 챙겨야 하는데 하루 1시간 내기도 버겁죠? 그래서 우리는 짧은 시간에 최대 효율을 뽑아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버디메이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릴 가장 확실한 방법들만 콕 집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적인 프로들은 정타를 맞추기 위해 어떻게 연습할까요? 한국인 최초 PGA 우승자 최경주 프로님의 연습법을 살펴보시죠. 최경주 프로님은 진흙 위에서 공을 치는 클레이 샷 훈련을 즐겨합니다. 잔디나 매트와 달리 진흙은 임팩트 포인트가 조금만 달라져도 바로 티가 나거든요. 스윙의 결과물을 즉각적으로 확인하는 것, 이것이 최경주 프로님이 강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나도 얼른 연습해봐야겠다 하는 분들은 즉각적인 스윙 결과 확인하는 방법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해보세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쳐야 정타가 난다는 거야? 궁금하실 겁니다. 아마추어 골퍼 구독자 300만 명의 릭 쉴즈가 강조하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드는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하세요. 릭 쉴즈도 스윙 연습할 때 이렇게 잔디의 기준선을 그리고 나서 시작합니다. 첫째, 무게중심은 무조건 왼쪽입니다. 공을 띄우려고 오른발에 체중을 두면 100% 뒷땅입니다. 임팩트 순간 체중의 70% 이상을 왼발에 두고 공을 눌러 쳐야 합니다.
바닥에 그려놓은 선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동작을 몇 번 연습해보세요. 백스윙 때는 내 몸의 중심이 선과 일치하는지 체크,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는 골반과 상체를 회전시키면서 무게를 앞쪽 다리에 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게중심을 앞으로 보내는 방법은 상체 회전과 골반 회전을 할 때 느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천천히 동작을 해봐도 무게가 너무 뒤에 남아있을 때보다 스윙의 최저점이 그 선보다 훨씬 앞쪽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둘째, 45도 각도의 망치질입니다. 땅에 티가 45도로 기울어져 있다고 상상하세요. 클럽 헤드가 망치가 되어 그 티를 땅속으로 더 깊숙이 박아 넣는 느낌으로 쳐야 합니다. 이래야 공을 먼저 맞추고 디봇이 공 앞에 생깁니다.
여러분이 연습하면서 머릿속으로 그려야 할 이미지는 이겁니다. 임팩트 순간에 클럽 샤프트가 타겟 방향으로 기울어지면서 저 티를 땅속으로 더 깊숙이 박아버린다는 느낌을 가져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망치를 들고 저 티를 박는다고 하면 당연히 위에서 아래로 내리치겠죠? 티를 땅에서 뽑아내듯이 위로 퍼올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퍼올리려고 하면 뒷땅이 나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샤프트가 앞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티를 아래로 더 박아준다는 느낌으로 연습해보세요. 그래야 공을 먼저 때리고 나서 잔디를 치는 다운 블로우 임팩트가 가능해집니다.
셋째, 오른쪽 어깨의 높이를 유지하세요. 임팩트 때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면 클럽이 지면에 너무 일찍 닿습니다.
만약 어깨가 아래쪽으로 툭 처지는 게 보인다면 바로 그때 뒷땅이 나는 겁니다. 땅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공이 맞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느낌은 이겁니다. 오른쪽 어깨가 공이 있던 위치를 지나서 타겟을 바라보며 확실히 회전하고 공이 타겟을 향해 날아가는 동안 높은 피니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죠.
어깨를 수평하게 유지하며 회전해야 클럽이 공을 깨끗하게 걷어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연습 방법 보기만 한다고 내 실력이 되나요? 당장 달려가서 연습해야 내 실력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연습장에 진흙을 깔 수도 없고 매트 위에 선을 그을 수도 없습니다. 쫓겨날 수 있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럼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연습해야 할까요? 그 해답이 바로 디봇 매트입니다. 내가 지금 공을 먼저 쳤는지 땅을 먼저 쳤는지 눈으로 바로 확인하게 해주는 도구죠. 게다가 내 스윙의 방향성까지 파악할 수 있죠. 인아웃 궤도인지 아웃인 궤도인지까지도요. 제가 연습 도구에만 100만 원 넘게 써보고 깨달은 진짜 좋은 제품 고르는 기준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조건 무겁고 안 밀리는 것을 고르세요. 가벼운 거 샀다가 뒷땅 한번 세게 치면 매트가 저 멀리 날아갑니다. 사람들 많은 연습장에서 매트 주우러 가는 그 부끄러움은 제가 다 겪어봤으니 여러분은 겪지 마세요. 두 번째는 벨벳 소재 말고 스팽글 소재를 고르세요. 벨벳은 생각보다 자국이 선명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스팽글은 결이 확실하게 뒤집히면서 내가 어느 지점을 어떤 궤도로 쳤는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단 스팽글이 잘 떨어지지 않는 튼튼한 제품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디자인은 같아도 내구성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진작 제대로 된 거 살걸. 여러분들이 돈 낭비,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이 두 가지 조건을 갖춘 제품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내가 누구보다도 빠르게 스윙을 개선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다음 라운딩에서 친구들이 도대체 어디서 레슨 받았냐고 먼저 물어보게 될 겁니다. 믿어보세요. 유명한 레슨 한번 받으면 15만 원 금방 나가죠. 그때만 와씨 느낌 왔어 하다가 자고 일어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비싼 레슨 듣고 나서 바로 디봇 매트로 연습한다면 내 스윙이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도록 만들 수 있죠. 즉각적인 피드백만큼 실력을 빨리 늘려주는 건 없습니다. 내 옆에 딱 붙어서 한 샷 한 샷 피드백 주는 프로님 하나 모셔가세요. 마지막으로 지금 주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필드만 나가면 공은 안 치고 애꿎은 잔디만 파서 농사 짓고 계신 분들 꼭 있죠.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손목과 스코어를 버디메이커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백돌이 탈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